여러분, 오늘은 해산물과 파가 듬뿍 들어간 바삭한 해물파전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이 요리는 막걸리와 함께 먹으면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죠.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이 레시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먼저 필요한 재료를 볼게요. 해물믹스 삼백 지, 쪽파 한 줌, 부침가루 일 컵, 물 일 컵, 계란 한 개, 소금 약간, 그리고 기름이에요. 해물은 취향에 따라 새우, 오징어, 홍합 등을 사용하면 돼요. 먼저 해물은 깨끗하게 손질하고 쪽파는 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썰어줍니다. 해물파전의 맛을 좌우하는 신선한 재료 준비가 끝났다면 이제 전을 부쳐볼까요? 부침가루 일 컵과 물 일 컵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. 반죽은 너무 묽지 않게 적당한 농도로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계란 하나를 풀어 넣어 바삭한 식감을 더해줄 거예요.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쪽파를 먼저 깔아줍니다. 그 위에 손질한 해물을 듬뿍 올리고 반죽을 골고루 부어주세요. 중불에서 천천히 익히는 게 포인트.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부쳐줄게요. 이제 뒤집어 볼 시간이에요. 잘 뒤집어주고 바삭하게 한 면도 더 익혀줍니다. 이렇게 노릇노릇한 해물파전이 완성되어 갑니다. 와우! 이렇게 바삭하고 맛있는 해물파전이 완성됐어요. 막걸리 한 잔과 함께라면 이보다 더 완벽한 조합은 없겠죠? 지금 바로 이 레시피로 해물파전에 도전해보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